오는 거 아니야? 오는 거 아닌가? 나만 들었나? 아니면 나가이. 온다, 온다, 온다. 진짜 온다, 진짜 온다, 진짜. 진짜, 진짜. 진짜 온다, 진짜 온다. 진짜 온다. 또 아니야? 근데 저번에 계속 제가 경비원인가 제가? 내 주변에만 계속 맴돌아가지고 게임을 깰 수가 없는 거야. 가뜩이나 공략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겠는데. 그래가지고 포기를 했죠. 하다가 다음에 하겠다고서. 예. 참, 근데 오늘도 마찬가지예요. 예. 그러니까 쟤는 리젠 되는 거 보니까 무조건 내 주변에서만 젠되는 거야. 그래가지고 소리만 나면은 나한테 오는 거지. 나갑시다. 좀 죽으면 안 돼 지금. 세이브 하고 죽어야 돼 죽어도. 자, 빠르게 가서 세이브하자. 죽을 때 죽더라도 세이브를 하고 죽어야 돼요. 안 그러면은 했던 걸 또 해야 돼. 온다이. 됐어. 아우, 바로 뒤에 있었네. 아우. 그러니까 무조건 내 주변에서 젠다는 거야. 가뜩이나 이제 주인공은 뛰지도 못하는데, 어? 빌어먹을. 자, 이제 세이브했고. 지금 얻은 게 뭐야? 어? 빗이랑 갈색 설탕이지. 까비라니. 까비라뇨. 어? 자, 아까 일단 말한 거 뭐 있어? 보자. 일단 막 봉인 방법. 자, 영혼은 텅 비어있어 마음속에 원한을 가지고 오랜 시간 동안 갈 곳을 찾지 못하면 악귀가 된다. 이 법기. 이 법기라는 게 손에 들고 있는 칼이지. 금강저인가? 영혼과 귀신을 돌려보낼 수 있으며 망상과 집념을 소멸할 수 있다. 하지만 마음속에 원한이 맺혀 악한 기운이 있는 영혼은 먼저 봉인해야 한다. 악한 기운을 없애기 위해서는 흰 대나무 종이로 종이 인형을 만들어 영혼이 좋아하는 물건으로 유인하여 법기의 비명소리로 억제하고 봉인한다. 영혼의 악한 기운을 없애고 다시, 자, 여기서 끊긴 거지. 자, 호두령 문어는 됐고, 이것도 됐고, 신문도 됐고. 자, 일기장.
자, 이것도 저번에 안 읽었던 건데 한번 읽어볼게요. 자, 16년 5월 22일. 또 파록세틴이라는 새 약을 바꿨다. 제발 나의 병을 완화시키고 적어도 옥상에서 뛰어내리고 싶은 충동을 억제하길 바란다. 7월 13일. 요새 종종 딸의 어릴 적 옷과 장난감을 보고 멍 때린다. 왜 나의 딸을 빼앗으려는 거야? 9월 11일. 딸은 갈수록 그림 그리기를 좋아한다. 이미 크레용 두 통을 모두 썼다. 그는 중국화에 관심이 많은 것 같으니 중국화 학원이라도 보내야 한다. 이 뭔 얘기인지 모르겠다. 12월 31일. 죽어! 죽어! 다 죽어! 요새 귀에서 들리는 소리가 더 많아졌다. 남자, 여자아이 다 모두 다 죽어! 17년 3월 5일. 사람들도 싫고 일하기도 싫다. 왜 사는 거야? 차라리 죽어버리는 게 나아. 아니, 우리 딸은 아직 내가 필요해. 우리 딸을 위해서라도 아직 죽으면 안 돼. 17년 6월 6일. 얼굴에 점이 있는 게 어때서? 왜 그렇게 뚫어지게 나를 봐? 어서 약이나 주지 그래. 쓸데없이 이것저것 물어보고 말이야. 아주 귀찮아. 뭐라고 말하는지 잘 들리지도 않는데 말이야. 귓가에 전부 이상한 소리만 들려. 그러니까 주인공이 약간 좀 이상하네, 애가. 자, 9월 5일. 여자아이 목소리, 여자 목소리, 남자 목소리. 너희들이 모두 내가 죽기를 바라는 거지? 그래, 좋아. 아, 그러니까 남자가 16년부터 해가지고 뭔가 이제 약을 복용할 정도로 뭔가 이제 정신적으로 뭔가 되게 안 좋아요. 제가 지금 플레이하고 있는 주인공이죠. 그 주인공의 일기예요. 뭔가 정신적으로 애가 좀 상태가 안 좋은데 그러니까 딸이 있음으로 인해서 딸 때문에 사는 거지, 말 그대로. 근데 요새 들어가지고 더 악화되는 것 같아. 자, 설마 그 교통사고도 게임 초반에 나왔던 교통사고도 설마 주인공이 일부러 한 거 아니겠지, 설마? 자, 이제 뭐 하면 되는 거야? 자, 금강걸, 갈색 설탕, 설탕이랑 빗, 머리빗. 자, 이거 저번에 우리가 여기에서 멈춘 거예요. 저기에서 하다, 그 뭐야, 저기 어디야? 경비실이랑 전지실이랑 왔다 갔다 하다가 저번에 포기했죠? 자, 오늘은 자, 포기하지 않을 거예요. 자, 이게 보니까 별거 아니더라고요. 일기장을 잘 봐. 뭐 있어? 일기장을 이걸 봐야 돼.
이게 아닌가? 자, 이것도 괜찮아. 유선생, 전시실 청소, 빛. 좋아하는 물건 빛. 이걸 왜 봐야 하냐면은 뭐 이제 악귀를 봉인하기 위해서는 생전에 악귀가 좋아하던 물건으로 뭘 하라 그랬지. 그러니까 유선생은 좋아하는 물건 빛, 뭐 진이는 염주. 자, 다른 애들은 아직 안 나왔고. 자, 일기장에 아까 유선생 뭐 있었는데 어디 갔냐? 아, 찾아야 돼. 설마 내가 아까 죽는 바람에 없어진 거야 혹시? 못 먹었나 내가? 잠깐만. 힌트가 있을 텐데 여기에. 죽어가지고 그런가? 못 먹었나 보네. 하나 못 먹었네. 뭘 못 먹었지 내가? 가봐 가봐 가봐. 내가 뭔가 놓치고 온 게 있나 본데. 여기는 어디야? 경비실이고. 아, 여기 갈 때 조심해야 되는데 여기. 여기가 이제 막다른 길이라서 이제 마주치면 끝나는 거지. 아, 이거 아니야. 내가 뭘 안 먹었지? 아니고. 하녀방에서 내가 뭘 안 먹었는데. 뭐야? 이 봐봐. 막다른 길만 들어오면 온다니까 이 자식은. 발자국 소리. 아, 게임이 이렇게 좀 그래요. 예. 이렇게 해가지고 난이도를 올리려고. 더러운 개발자. 아직 안 갔다잉. 아직 안 갔어잉. 자잉. 갔나? 열어. 이거 뭐야? 정양은 부인의 심부름으로 갤러리에 가서 초상화를 가지러 갔다. 아까 여기서 먹었던 게 있는데 힌트가 어디 갔냐? 아, 또 됐지? 됐어? 됐어? 열어놓고. 자, 없으면 빨리 나가자 그냥. 막다른 길이라서 뭐 피하고 뭐 이런 게 없어. 티라미슈님 어서오세요. 됐어? 자, 내가 아까 분명히 먹었거든요. 내가 분명히 내가 먹었어. 내가 이거 아니고 9번도 아니고 11번도 아니고 이거 집사의 이야기지. 그러니까 2층에서 길 막고 있는 게 집사야. 그리고 이거는 화공과 부인 이야기랑 정향이랑 명희 이야기고, 그리고 이거 아닌데 그냥 가면 되나? 자, 이게 아마, 자, 이게 잠깐만. 자, 이게 아마 아까 그 뭐야, 유선생이 아마 전시실에 있는 게 아마 유선생일 거야. 뭐 유선생은 아까 그 읽었던 거 기억나요? 생전에 막 수염을 기르는 걸 좋아해서. 아, 헬로님 어서 오세요. 예, 집중해가지고 못 봤어요. 예. 아까 전에 읽었던 쪽지에 유선생이 생전에 수염 기르는 걸 좋아해서 빗으로 수염을 빗는 걸 좋아한다고 했던 쪽지 기억나요? 내가 지금 그걸 못 찾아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데, 자, 빛. 자, 빛이랑 이거 이렇게 쓴 거 맞나? 좋았어? 이렇게 됐어.
I don't know anything about their family drama. I am just a common visitor here.
아니요. 생전에 좋아했던 물건으로 봉인하라고 그랬으니까, 예, 시체를 찔렀네요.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나머지 인물들도 생전에 좋아했던 물건으로 이제 금강절을 이용해서, 금강궐, 예, 금강절을 이용해서 저걸로 생전에 좋아했던 걸로 하면 되겠지. 아, 그 쪽지가 안 보인다. 아까 봤는데 내가. 유선생은 생전에 수염 기르는 걸 좋아해서 뭐 빗으로 뭐 빗었다. 이걸 봤는데 내가 어디 갔냐? 아까 한번 죽는 바람에 그거를 다시 못 먹었나? 일단 저장해. 일단. 저는 휴대폰을 좋아하니 그걸로 봉인해주세요. 알겠습니다. 예. 자, 알겠다고 치고. 자, 잠깐만. 자, 유선생을 이제 보냈으니까 이러면은 잠깐만. 아까 그 마네킹 저거, 저 마네킹에 머리가 여기 있었잖아. 근데 방금 전에 칼로 찌른 거 아니야 지금? 자, 이제 사라졌지 이제. 그죠? 자, 명의 이놈! 자주 장롱에 숨어 사람을 놀래키고, 그런데 정양이는 항상 그의 편을 들고 매일 그에게 사탕도 준다. 명희는 장난기가 많고 종종 서재의 키를 진에게 맡기곤 한다. 서재의 키를 진에게 맡겼다고? 그러면 서재 키가 진한테 있다는 거야? 이건 뭐야? 칼로 안 되나? 안 돼. 칼로 안 돼. 칼로 안 돼. 성냥. 이거 뭐야? 할맛이! 할맛이 그만해요. 할맛이! 그만! 아. 온다잉? 오는 거 맞지? 아, 너무 빨리 오잖아. <laughs> 미치겠네 진짜. 잠깐만. 자, 서재 키가 진한테 있다고? 그리고 아까 서랍에 뭐 있었는데 그걸 못 봤어요 제대로. 다시 보자잉. 이거. 자, 이걸 어떻게 하라는 거야? 칼? 아닌데? 설탕 당연히 아니고. 그지? 성냥.
뭐야? 왜? 불로 못 태우는 건가 이게? 아, 성냥 날랐어. 아, 성냥 날라갔어. 아, 또 있다. 한 번 더. 자, 이번엔 되겠지. 두 번째니까 되겠지. 왜? 아니, 성냥 몇 개나 쓰는 거야 지금? 어, 또 주네? <laughs> 참. 무한으로 주는가 본데. 자, 또. 자, 세 번째야. 자, 이번 세 번째니까 되겠지? 뭐야? 어, 나 이거 모르는데? 아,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뭔데 이거? 잠깐만. 뭔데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어? 나 이거 모르는데? <laughs> 잠깐만. 나 이거 뭐야 이거? 하나씩 해봐. 몰라. 성냥 가져와봐. 뭐 어떻게 하라는 거야 도대체? 아, 참. 제가 그냥 모르는 부분만 공략을 보고 다른 부분은 안 봤어요. 예, 그래서 잘 모르는데 안 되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다행히 성냥이 계속 리필이 되니까. 다시 한번 해봐. 안 되는데? 어떻게 하라는 거야 이거? 아, 잠깐만. 얘 위에서 뭐 떨어진다잉? 아, 위에서 물 떨어지는 거야 지금? 잘 봐봐요. 맞지? 아, 위에서 물 떨어지네. 저것 때문에 꺼지나 보네. 그래가지고 책으로 막으라고? 맞죠? 아이, 아니 물 그래픽을 잘 그려놔야지 이걸 알지. 이거 어떻게 하냐고 이걸. 막아봐. 물 막았지 지금.
아니, 아까부터 중간에서 뭐 중간에 화면 중앙에 뭐 떨어지길래 아, 깜짝이야. 아이. <laughs> 아이, 아저씨 누구세요? 아, 깜짝이야. 아까부터 화면 중간에 뭐 떨어지길래 봤더니 물이었어, 이거. 야, 물 그래픽을 잘 해놔야지 이걸 눈에 띄게 해놔야지 이걸. 자, 이걸 먹어야지. 잠깐만. 왜 안 줘? 왜 안 줘요? 칼, 야, 칼로, 야, 칼로, 야, 내놔. 칼로 잘라버려. 머리 잘라. 왜 안 줘? 설탕? 설탕. 아, 설탕 줘야지 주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아, 나 아니, 아까부터 뭔 소린가 했어. 소리도 그렇고 뭐 떨어지잖아 지금. 그지? 자, 이 열쇠가 어디 열쇠야 근데? 황동 열쇠. 여기 아니야. 이건가? 이것도 아니야. 성냥 이제 안 주네. 아, 여기다 불 필라 그랬는데. 아이씨. 아, 저 뭐 있다. 명패. 집사 은충. 아, 참. 나는 그 화면 중앙에 뭐 떨어지길래 그건 줄 알았어. 그 뭐야, 그래픽 깨지나 <laughs> 싶었는데 뭔 참. 자, 세이브. 자, 세이브. 됐어. 자, 이거가 잠깐만, 이게 어디 열쇠인 줄 알아야지 가지. 자, 일단은 잠깐만. 하, 자, 가봐야 될 곳이 곳간은 빨간색이었어요. 열쇠 색깔이. 곳간은 열쇠 색깔이 빨간색이었어. 그죠? 이게 아닐 거야 여기. 곳간이 이렇게 빨리 열릴 리가 없어. 아니지. 아, 저 물 떨어지는 소리 어떻게 좀 안 되나? 자, 여기가 이제 아, 아저씨. 아, 참, 저 아저씨 진짜 눈치가 이렇게 없나 아저씨가. 참. 아, 눈치가 없어요 저 아저씨는.
딸내미요? 뭐 제 알바 아니잖아요. <laughs> 딸내미는 제 알바가 아니잖아요 지금. 어? 그럼 내가 죽게 생겼는데 딸내미가 문제야 지금? 어? 지금 나를 걱정해야지 딸내미를 걱정하고 있어요 왜? 자, 다시. 자, 먼저 서재부터 한번 가봅시다. 서재부터 한번 가보고. 아, 맞다. 내가 맞다. 내가 아빠지? 아, 그래. 내가 아빠지? 딸아! 아빠가 좀 아이템 좀 먹고 갈게. 잠깐만, 여기 막다른 길인데? 빠르게. 아, 이 열쇠 아니야? 아이. 그래. 딸 구해야지 엔딩 나오겠지. 아니, 이게 어디 열쇠야, 그러면? 이게 어디 열쇠지? 무기고나 그쪽 열쇠인가? 창고 열쇠인가? 일단 가봐. 아, 미치겠네. 미안해요. 공략을 보고 온다고 약속을 했는데 대충밖에 못 봤어. 시간이 없어가지고. 이거 뭐야? 이건가? 이거 아니야. 아, 참. 공략을 제대로 보지 못했어요. 제가 시간이 없어가지고. 아, 이거다. 여기가 어디야? 자, 문 열어놔 일단. 문 열어놔. 자, 문 열어놔. 내가 숨으니까. 그 은색 팔찌는 처음 명희를 데려오던 날 몸에 가지고 있던 물건이다. 오케이. 이게 뭐야? 아까 그 상자 열쇠. 아, 맞네. 나무 상자 열쇠. 그리고 염주. 염주가 아까 일기장에 나왔던 것 같은데? 자, 그리고 자, 이거. 뭐야? 뭐지? 뭐야? 뭐야? 뭐야 갑자기? 그냥 오는 소리가 났어? 아니, 저 아저씨가 오는 소리가 들렸어요? 뭐지? 이건 뭐야? 뭐야? 아, 또?
아, 열쇠를 못 먹게 지킨가 보네. 아, 빌어먹을. 맞죠? 열쇠를 못 먹게 지키는 거네, 저 아저씨가. 못 건드네, 이거. 그러면은 지금 저 아저씨 있지? 저 아저씨도 봉인을 해야지. 아니요, 내 목소리 아니에요. 됐어요? 똑같아요? 아니죠. 자, 그러니까 이 열쇠를 지키는 거야, 저 아저씨가. 저 아저씨를 그러면은 봉인을 해야 되는 거네. 근데 내가 저 아저씨가 좋아하는 물건을 갖고 있나, 내가? 요거는 아까 명인가 걔 아니야? 자, 일단은 이거 상자 열쇠 가지고 가서 열어보자 한번. 그 상자 전시실인가? 잘 어울린다고? 뭐가 잘 어울린다는 거야? 뭐가 잘 어울린다는 거야? 자, 일단 세이브 한번 할게요. 이 게임 세이브가 정말 중요해요. 왜냐면 죽으면은 했던 거 또 해야 되고, 했던 거 또 하는 과정에서 못 먹는, 그러니까 먹을 수가 없는, 뭐 못 먹는 아이템이지. 자, 못 먹는 아이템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됐어요. 자, 이게 뭐야? 시동, 명의, 명패 3. 오케이. 보따리? 보따리가 어디 있는데? 보따리가 어디 있는데요? 보따리가 있었어? 아까 전에? 보따리 뭐야? 뭔 얘기인지 모르겠어 나는. 보따리? 보따리 같은 게 있었나? 자, 이거 한번 열어보자. 아까 전에 이거 열었어. 그래. 은팔찌. 잠깐만, 다시 돌아가. 자, 일기장을 한 번씩 다 봐야 될 것 같아. 자, 세이브하고. 자, 단서가 될 만한 거를 찾아야 될 것 같아. 일기장 안에서. 이게 보따리가 뭐예요? 어떤 거, 어떤 거? 보따리 어떤 거? 얘기를 해줘야지. 어딘지 알아야지 내가 가보지. 편지? 자, 일기장. 향이, 아, 이거 아니고. 서재의 키를 진에게 맡겼다. 이것도 아니고. 은팔찌랑 편지 있었다고? 아, 진짜? 거기 안에?
진짜 거기에 편지 있었다고? 확실해? 이 안에 편지 있었다고? 아, 진짜 있네. 비만 오면 탕비실이 누수되어 똑딱똑딱 거리는 소리가 전시실. 아, 그러니까 여기서 물 떨어지는 소리가 그 누수돼가지고 나는 거구나. 어, 오케이, 알았어. 근데 별 내용은 아니네요. <laughs> 별 중요한 내용은 아니야. 물이 왜 새는지에 대한 그런 얘긴데. 보자. 뭐야 이거? 문객의 죽음. 이게 뭔데? 이게 무슨 그림이야? 뒤에서 귀신이 레코드판 던졌는데 문객이 그 맞고서 모가지가 잘린 거야? 레코드판? <laughs> 그림 수준 보소? 야, 그림 수준 보소. 그림 잘 그렸네. 야. 그러니까 귀신이, 잠깐만. 귀신이 여기 뒤에 있는 귀신이 레코드판을 휙 던졌는데 문객이가 그걸 맞은 거야. 아까 그 홀에 있던. 그래가지고 모가지가 잘린 거예요. 아하, 그래.